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당뇨 발저림 환자들의 경우 발저림 완화를 위해 그리고 혈당 관리를 위해 운동을 하는데요. 남들이 좋다고 하는 운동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그리고 당뇨 발저림 완화를 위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깅, 에어로빅, 그리고 줄넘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유산소 운동의 올바른 빈도, 그리고 적절한 강도, 운동량, 주의할 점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서 당뇨 발저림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당뇨에 도움되려고 하는 경우에는 식전, 식후 상관없이 운동하면 됩니다만, 방금 체크한 혈당이 너무 높아서 운동을 하려는 경우라면 혈당을 소모시켜야 하기 때문에 식후에 하는 것이 좋겠죠. 또한 평소에 저혈당 증상이 있는 경우라면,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는 경우라면 식후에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공복 상태나 식전에 운동할 경우 급격한 혈당 소모로 인해 저혈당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 스케줄이 허락하는 만큼 운동하면 됩니다. 잠을 줄여가면서 운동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직업을 유지하면서 잠도 충분히 자면서 남는 시간을 활용해 운동을 하세요. 운동 횟수의 경우 가급적이면 매일 운동하는 게 좋지만 일주일에 3회 이상 꾸준히만 한다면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는 게 좋고요. 운동 시간은 하루에 30분 이상, 많게는 1시간가량 하는 게 좋습니다. 약간 숨이 차면서 30분 이상 지속할 수 있는 운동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빠르게 걷기, 실외 또는 실내 자전거 타기, 계단 오르기 등이 있겠습니다. 당뇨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의 경우 만보 걷기를 하실 텐데요. 이왕 운동하는 거 산책하듯 걷기보다는 약간 숨이 차면서 빠르게 걷는 게 좋습니다. 비만을 동반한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을 위한 운동 중재라는 논문에서 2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운동을 하게 했더니 유산소냐 근력 운동이냐라고 하는 운동의 형태 또는 운동량보다는 운동 강도의 증가가 혈당 조절에 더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운동 강도를 높일수록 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뜻인데요. 다만 저혈당 증상이 자주 오는 당뇨 환자 또는 무리한 운동을 하고 나면 몸이 처지는 경우 등은 예외가 될 것입니다. 운동에는 크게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유산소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발저림 환자에게 근력 운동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떠한 근육을 키우면 좋을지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